혹은 백 이상이야 라고 이렇게 쳤어요. 자, 두 번째, A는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아 표시했어요. 자, 세 번째, A는 백분의 일보다 커 라고 표시했습니다. 하얀색, 파란색, 빨간색에 모두 들어가 있는 공통 범위 구하면 바로 요 범위가 나오네요. 그래서 최종 답 내면 A는 백분의 일보다는 크고 십분의 일 이하가 될 거야 라고 답을 내시면 돼요. 그래서 어때? 와, 씨. 이 문제는 실근의 부호라는 개념도 알아야 되지만 실근의 부호 하나 가지고 로그 부등식을 몇 문제나 속에서 풀고 있다? 세 문제나 풀고 있는 거예요. 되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페이지 넘겨서 다음 페이지 문제 읽어보고 그 문제 속에 어떤 개념이 녹아 있는지 선생님에게 알려주십시오. 다음 페이지 이십삼 페이지에 녹아있는 문제의 핵심 개념은 이 차 부등식? 다른 의견. 자, 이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문제의 핵심 개념 뭐야? 아, 아빠는 대리 많이 나오던데 이번 대답이 안 나오네. 부등식이 만족한대. 부등식이 만족하는데 그 앞에 엄청 중요한 표현이 나와 있네. X의 모든 실수값에 대해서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 이미 x값에 대해서 부등식이 성립할 때, 어떠한 x값에 대해서도 부등식이 성립할 때, x값에 관계없이 부등식이 성립할 때, 이런 말 나오면 얘 모두 다 뭡니까? 절대 부등식이에요. 맞지? 항등식과 대비되는 개념인 절대 부등식인데 그 부등식이 하필이면 이 차 부등식이네. 이 개념의 제목은 이 차 절대 부등식이에요. 수학상의 부등식 마지막에서 배웠던 이 개념의 핵심 개념은 혹시 이 얘기하려 했는데 잘못 생각이 나서 이 차 부등식 한 거야? 아, 그건 아니야? 네. 이 차 절대 부등식입니다. 자, 이 차 절대 부등식이면 알았어. 그럼 이 차 절대 부등식의 해법을 기억해야지. 선생님이 이 차 절대 부등식 한 줄짜리 문장 기억하랬어요. 해법은 뭐라고 가르쳤어? 이 차 절대 부등식은 그 그림을 그린 후 에이디 외우셔야 돼요. 자, 이 차 절대부등식은 어떻게 푼다? 그림을 그린 후 small a랑 판별식 D, 에이디 요거예요. 자, 우리요 이제 이 차 절대부등식이라는 게 보여? 보여? 문제에서 보셔야 돼요. 계속 계속 나오는 개념이야. 실근의 부호 이 차 절대부등식 이런 거 계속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요 요 위에 있는 거 두 번만 읽고 다시 한번 암기하고 가자. 시작! 이 차 절대부등식 그림을 그린 후 에이디, 이 차 절대부등식 그림을 그린 후 에이디. 그런데 사실 이 이 차 절대부등식 문제 팔십 퍼센트는요 A의 부호는 얘처럼 이미 확정이 돼 있어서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이 조금 더 어렵게 나와서 요 x제곱 앞에 a의 계수가 m 이런 식으로 미지수로 주어질 뿐인데 얘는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는 팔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쉬운 유형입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림을 그린다라는 얘기는 뭐냐? 바로 요 부등식의 이 파란색 부분과 요 부등식의 요 빨간색 부분을 그림으로 그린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얘가 그림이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면 y는을 붙여서 함수가 돼야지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y는을 붙여서 함수가 돼야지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 보이는 이 빨간색 y는 영. 그림으로 그리면 뭐 나와? x축이 나와요. 아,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포물선의 그래프가 x축보다 위에 있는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얘기구나 라고 파악하셔서 그림을 그립니다. 요렇게. 그리고 빨간색 x축 요렇게 그리시면 돼요. 자, 이제 그림을 그렸으니까 A와 D의 부호를 따져야 되는데 이미 A는 따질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판별식 D의 부호만 따지면 되는데 오, 이 창의 계수네. 이 창의 계수니까 이, 아, 이 차, 죄송해요. 말 잘못했다. 일 창의 계수가 이의 배수이므로 사분의 D 공식을 따지면 되는데 그림 보고 얘기해봐. 얘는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지. 왜? 영보다 크려면 이렇게 실근이 두 개는 보여야 돼. 판별식 D가 영이 되려면 실근이 하나는 있어야 돼. 근데 이런 그림은 실근이 하나도 없네? 그 얘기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판별식 D는 영보다 작다 라고 해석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판별식 D는 영보다 작다. 얘를 만족하는 식을 만들어 볼 겁니다. 로그 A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네요. 얘가 영보다 작다예요. 자, 이 문제를 봤을 때 우리 제일 먼저 내려야 되는 판단은 와, 로그 부등식이구나. 이 생각 꼭 해주셔야죠. 로그 부등식이구나. 선음미, 후풀이, 일, 이의 공통해로 풀어야겠다. 자, 우선 첫 번째 선음미합니다. 선음미의 결과 뭐가 나와요? n은 영보다 크다. 자, 이제 두 번째 후풀이 할 거예요. 그냥 통째로 인수분해 해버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로그 a 마이너스 이, 로그 a 플러스 일은 영보다 작다라고 나왔어요. 결국 로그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라고 나왔습니다. 내가 구하려는 건 a의 범위야, 로그 a의 범위야? a의 범위. 그래서 로그 없앨 거예요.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미수가 십이기 때문에 일보다 커서. 그래서 얘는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보다 크고 십의 제곱보다 작다. 즉 십분의 일보다 크고 백보다 작다라고 나와서 드디어 이제 a의 범위 구합니다. 뭐가 나온다? 공통범위 구하면 십분의 일보다 크고 백보단 작다라는 이런 범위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워보니까 어때요? 로그 부등식은 기초 개념일 뿐이야. 이 로그 부등식만으로 문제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항상 무슨 문제하고 만난다? 수학 상의 개념들하고 만나는 이런 문제들이 만들어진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